혹시 아이패드로도 영상 편집이 가능하신 점을 알고 계셨나요? 기본 어플로 되진 않고 그 어플을 하나 깔아야 해요. 프로그램은 다루기 어렵고 아이패드는 있고, 하지만 이걸로 무엇을 해야 좋을까? 어떻게 아이패드를 뽕 뽑아야 할까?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 어플 보이시나요? 루마퓨전이라는 어플입니다. 루마퓨전을 키면 이렇게 나와요. 편집하던 기록이 남아있죠. 사용자 화면이 복잡하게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뭔가 저는 프리미어를 다룰 줄 모르거든요. 파이널 컷도 할 줄 모르고 프리미어도 할 줄 모르고 정말 윈도우 무비 메이커만 할 줄 압니다. 그 윈도우 무비 메이커의 실력으로도 이거는 정말 충분히 영상을 뽑아낼 수 있어요. 편집을 하고 있는 화면이 뜬 건데, 처음에 편집을 시작하신다면 아니면 그간의 영상을 편집했던 목록을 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에서 그간 촬영하신 영상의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아니, 그간 편집하신 영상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엄청 많죠? 여기 제가 올린 영상들 다 있습니다. 루마퓨전의 장점과 단점. 일단 좋은 거부터 시작해야겠죠? 장점. 진짜 무엇보다도 장점은 컴퓨터를 키지도 않고 영상을 편집할 수 있어요. 물론 다른 어플들도 많지만 이거는 유료인 만큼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죠. 제가 이 어플을 얼마나 공부하냐에 따라서 영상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웬만한 컴퓨터로 편집하는 영상만큼의 퀄리티도 나오고, 아직 저는 공부하는 중에 있어서 조금 낮은 퀄리티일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웬만한 간단한 영상 편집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잘만 하면 뮤직비디오도 <laughs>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루마퓨전 다루시는 분들 영상을 보면 진짜 차이가 확 납니다. 하여튼 솔직히 제 걸로는 두 번째 장점, 파이널 컷이랑 프리미어랑 이런 거 하나도 할 줄 몰라도 돼요. 포토샵을 조금 할 줄 알면 개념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일러스트, 인디자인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이것만 깔고 무작정 만져봐도 정말 간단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영상을 만들려면 아무래도 소스가 많아야겠죠? 여기 기본 폰트가 정말 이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무료 폰트나 뭐 영상 클립이나 BGM 같은 것도 많이 넣어서 쓰실수록 더 좋은 영상을 만드실 수 있어요. 뭐 그거는 근데 컴퓨터로 편집하는 영상도 똑같겠죠? 이것도 컴퓨터와 똑같지만 좀 이건 특이한 게 개인의 개성에 따라서 정말 영상이 다르게 나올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이거는 손으로 하나하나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앞 오프닝 영상 같은 경우도 그 푸딩이 띵띵하고 튕기는 부분이 있어요. 그 튕기는 것도 효과가 뭐 따로 있지 않고 제가 하나하나 하나 초를 옮겨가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설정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장점과 단점의 중간이라면 약간의 막노동이 필요합니다. 정말 각 잡고 만들면 컴퓨터 편집 프로그램을 훨씬 뛰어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 일단 느립니다. 제가 아이패드가 용량이 그렇게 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느릴 수도 있겠지만 좀 느려요. 그리고 이 느린 거에 이어지는 단점인데 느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확 튕기거든요. 튕기기 전에 그 쎄한 기분이 있어요. 그게 너무 잦아서 조금 문제 같습니다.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살짝 개선이 되긴 했는데 그러게요. 아니, 글쎄요. 완벽히 개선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그 언제 튕길지 모른다는 불안감. 하지만 그 튕겼을 때의 모든 영상이 날아가지 않고 그 전에 작업하던 것은 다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상태에서 튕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단점. 아까 장점 세 번째랑 이어지는데 너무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뭐 글씨에 그 그라데이션 효과를 좀 디테일하게 넣는다거나 약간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레이어 설정이 많이 안 돼요. 하나하나 작업물을 쌓아가는 단계? 투명한 페이지 같은 건데 그게 무제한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는 업데이트 되기 전엔 2개인가 3개였는데 이번엔 조금 늘어난 것 같거든요. 근데 BGM 레이어나 영상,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통틀어서 레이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겹 쌓을 레이어가 있는 작업은 조금 힘들겠죠. 아무래도 아이패드로 그렇게 전문적인 영상 편집을 많이들 하진 않으실 테니까 이것은 감수할 수 있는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이패드로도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다는 점을 저는 너무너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핸드폰으로도 물론 편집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핸드폰은 너무 이거보다도 디테일한 부분이 떨어져서 그래도 그 컴퓨터와 핸드폰의 그 중간 어느 부분이 딱 아이패드 루마퓨전 어플인 것 같습니다. 아, 루마퓨전 핸드폰으로도 가능해요. 근데 언제, 언제, 언제 이러고 있습니까? 핸드폰이 아무리 크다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손바닥만한 화면에서 영상을 편집하기는 솔직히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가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영상을 편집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함께 사용하면 좋을 어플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입니다. 뭐 루마퓨전의 자체 글씨 자막으로도 넣을 수 있는데 그 글씨 자막은 약간 딱딱하고 뭐 조금 더 특색 있는 자막이나 그림을 넣고 싶은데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이미지를 넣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자신이 그림을 그려서 넣고 싶다, 아니면 로고를 만들어서 포토샵에서 옮겨 작업해가지고 옮겨오고 이러면 힘들잖아요. 아이패드에서 편집을 함과 동시에 작업물을 가져올 수 있는 어플은 프로크리에이트입니다. 나의 취미생활 할 때 쓴 로고입니다. 로고는 전부 다 제 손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바로 여기에서 그림 그린 다음에 편집하고 PNG 파일 바로 이미지를 저장해가지고 루마퓨전에서 불러오면은 뭐 어렵게 컴퓨터에서 옮기실 필요 없이 이곳에서 다 자체적으로 가능하세요. 같이 사용하는 어플로 프로크리에이트를 추천하고 유료라도 영상 편집을 하시거나 그림 그리실 분들은 물론 무료 어플도 좋은 게 많지만 프로크리에이트나 루마퓨전을 저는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도 다른 거 여러 가지 써보다가 정착을 한 거거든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다행입니다.